독립시행의 성질을 얘기해 줄게요. 두 번째 녹화. 독립이라는 말 기억하지? 독립은 한 사건이 다른 사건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걸 독립이라고 그래. 어, 독립의 대표적인 예가 뭐라고 그랬어? 동전 던지기, 주사위 던지기. 동전 던지기, 주사위 던지기가 독립의 대표적인 예야. 앞 사건이 뒷 사건에 영향을 주지 않지. 그리고 또 대표적인 예가 뭐 있어? 복원 추출 있지. 복원 추출. 상자 안에 물건을 꺼내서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어. 그리고 섞어서 뽑아. 이게 복원 추출. 상자 안에 물건을 확인하고 버려. 그리고 다시 뽑아. 이건 비복원 추출. 비복원 추출은 앞사건이 뒷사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독립이 아니고, 복원 추출은 앞사건이 뒷사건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독립이에요. 독립. 그러면 독립시행의 정리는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데, 하나는 독립이고, 독립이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하고, 또 다른 조건은 뭐냐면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돼. 승, 패, 성공, 실패, win, lose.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돼. 그럼 주사위 던지기는 여섯 개 중에 하나가 나오니까 독립시행을 쓸 수가 없어. 하지만 문제를 살짝 각색하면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져서 일, 이가 나오면 이기고 삼, 사, 오, 육이 나오면 지는 확률 게임을 한다고 생각해보자. 확률 게임을. 자, 그러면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일인 확률 게임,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일이지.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일 확률 게임을 네 번 시행한다고 해보자. 네 번 시행해. 이때 일 승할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일 승할 확률. 일 승. 일 승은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일이고, 그리고 질 확률이 삼분의 이이기 때문에, 아이고, 한 번 이기고 세 번 져야 돼요. 그래서 이게 일 승할 확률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겠지만 사실은 이렇게 되지 않아. 무슨 말이냐면 일 승 한다는 말이 승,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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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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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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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이것에 네 배를 해줘야 돼. 그럼 이 사가 의미가 있는 게 뭐냐면 사시 일이에요. 네 개 중에 승 하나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가 되니까. 만약에 이 승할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 승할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이기는 게 두 번, 지는 게 두 번이 되고요. 그러면 이 경우의 수가 몇 가지? 승, 승, 패, 패, 승, 패, 승, 패, 승, 패, 패, 승, 패, 승, 승, 패, 패, 승, 패, 승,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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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승 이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여섯 가지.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이 여섯 가지가 뭐냐면 네 개 중에 하나, 둘, 셋, 넷, 네 개 중에 승 두 개를 선택하는 경우의 수야. 그래서 사 씨 이 가지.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공식처럼 만들면 이렇게 돼. 이길 확률이 P인 확률 게임을 N번 시행할 때 K승할 확률은 뭐냐? 어, 이게 시행 횟수, 이게 승 횟수, 승 횟수, 승 확률, 승 횟수. P 더하기 Q가 일이니까 Q는 패 확률이야. 패 확률, 패 횟수. 이게 독립시행의 정리야. 독립시행의 정리는 좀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아? 이건 이항정리랑 관련이 있어. 이항정리. 이렇게 P 더하기 Q의 네 제곱을 전개하면 P 더하기 Q는 일이에요. P 더하기 Q의 네 제곱을 전개하면 이항정리 이용하면 어떻게 돼? 사 씨 영 P의 영 제곱 Q의 네 제곱 더하기 사 씨 일 P의 일 제곱 Q의 세제곱 더하기 사 씨 이 P의 제곱 Q의 제곱 더하기 사 씨 삼 P의 세제곱 Q의 일 제곱 더하기 사 씨 사 P의 네 제곱 Q의 네 제곱이에요. 이게 영승할 확률, 일승할 확률, 이승할 확률, 삼승할 확률, 사승할 확률. 모든 확률의 합은 P 더하기 Q가 일이니까 일의 네 제곱은 일이지. 그래서 모든 확률의 합은 일이야. 모든 확률의 합은 일. 어, 나는 사람들한테, 학생들한테 독립시행의 정리와 이항정리가 똑같다고 얘기해. 이항정리 중에 특별히 P 더하기 Q가 일인 경우가 독립시행의 정리야. 나는 똑같다고 얘기해. 근데 내가 학생들한테 야, 독립시행의 정리랑 이항정리랑 똑같은 내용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가끔 애들이 나한테 그런 말을 해. 어, 아닌데요. 우리 학교 선생님은 이게 다르니까 어, 주의하라고 하던데요. 절대 똑같지 않다고 하던데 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더라고. 음, 그렇다고 학교 선생님한테 따지지는 말아주고, 음, 그냥, 그냥 그러려니 해줘. 그러려니 해줘. 그러니까 가르치는 관점이 다른 거야. 가르치는 관점. 나는 독립시행의 정리랑 이항정리랑 똑같다고 가, 강조하는 거지만 어떤 사람은 다르다고 할 수 있어. 뭐 어떤 비유가 좋을까? 어, 아반떼를 운전하는 거랑 벤츠를 운전하는 거랑 운전하는 방법이 똑같을까? 라고 물어보면 뭐 어떤 사람은 다르다고 할 거야. 왜냐면 아반떼는 기아를 이렇게 조절하고 벤츠는 기아를 핸들 옆에서 이렇게 조절하니까 어, 아반떼랑 벤츠랑 운전하는 방법이 다르지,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겠지. 하지만 나는 똑같다고 말하지 뭐. 아반떼 운전하는 거랑 그랜저 운전하는 거랑 소나타 운전하는 거랑 벤츠 운전하는 거랑, 아, 물론 약간의 사소한 차이는 있어. 하지만 똑같아. 뭐 아반떼는 왼쪽으로 핸들 꺾으면 차가 왼쪽으로 가고 벤츠, 벤츠는 왼쪽으로 핸들 꺾으면 오른쪽으로 차가 가나? 아니잖아. 사소한 차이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차를 운전하는 방법은 똑같아. 어, 그래서 나는 똑같다고 말하는 거고, 어떤 사람은 그게 다르다고 말하는 거고. 그러니까 나는 독립시행의 정리와 이항정리가 똑같다고 얘기해요. 음, 보면 차이가 없잖아. 차이가 없어. 이항정리는 이 전체를 묻는 거고, 독립시행의 정리는 이 각각을 묻는 거야. 이 각각을 묻는 거. 이 각각을 묻는 게 독립시행의 정리야. 그래서 이항정리랑 독립시행의 정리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자, 몇 가지 예를 들어보자. 뭐 독립시행의 정리는 이걸로 끝이야. 독립시행의 정리. 뭐 이길 확률이 사분의 일인 확률 게임을 백 번 시행했다 치자. 그러면 이때 삼십 승 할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돼? 어, 백 번 시행했대. 그 중에 삼십 승 했대. 지금 이, 이 내용 그대로 따라서 하는 거야. 이길 확률이 사분의 일이래. 삼십 번 이겼대. 질 확률은 사분의 삼이래. 그럼 칠십 번 졌지 뭐. 이게 이길 확률이 사분의 일인 확률 게임을 백 번 시행했을 때 삼십 승 할 확률이야. 아, 물론 뭐 이 계산 결과가 얼마나 이런 걸 묻진 않지. 근데 어떻게 하든지 상관없다는 걸 얘기해주기 위해서 그래. 뭐 이길 확률이 삼, 삼분의 이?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이인 확률 게임을 어, 다섯 번 시행해. 이길 확률이 사분, 사분의 일인 확률 게임을 다섯 번 시행했을 때 음, 이 승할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돼? 다섯 번 중에 두 번 이겼네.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이, 두 번 이겼어. 질 확률은 삼분의 삼, 아, 삼분의 일, 세 번 졌어. 이게 그런 내용이야. 뭐 장난 삼아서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시험을 보는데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객관식 시험 문제가 스무 개인 객관식 시험 문제를 봐. 일, 이, 삼, 사, 오 중에 아무거나 하나 딱 찍으면 맞출 수 있겠지. 그래서 문제를 맞출 확률이 오분의 일인 객관식 시험 스무 문제를 풀어. 스무 문제를 풀어. 이때, 이때 어, 이십 문제 모두 이십 문제 모두 맞추거나 아니면 열아홉 문제를 맞출 확률을 구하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십 문제 모두 맞출 확률은 스무 문제 중에 스무 개를 맞춰요. 맞출 확률이 오분의 일. 맞춘 횟수 스무 번. 뭐 안 써도 되지만 이것도 쓸게. 안 써도 되지만. 틀릴 확률이 오분의 사, 틀린 횟수 영. 더하기. 아, 여기다 적자. 더하기. 화면이 잘릴 것 같아. 더하기 스무 문제 중에 열아홉 문제를 맞췄어. 문제 맞출 확률 오분의 일, 문제 맞춘 횟수 열아홉 번. 문제 틀릴 확률 오분의 사, 문제 틀린 횟수 한 번. 이게 답이야. 아, 이거 계산해보면, 아, 근데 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로또 복권 당첨될 확률보다 뭐 높던가 그래. 비슷하던가 높던가 그래. 근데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니까, 아니구나. 로또 복권 당첨될 확률보다 훨씬, 높, 훨씬 낮구나. 이게 몇십억 분의 일인가 뭐 그럴 거야. 이게, 이게, 이게 몇십억 분의 일일까 그럴 거야. 그러니까, 어, 객관식 시험 볼 때 찍어서 백 점 맞을 확률은 로또 복권 당첨될 확률보다 훨씬 낮으니까, 어, 찍지 말고 열심히 공부하자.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독립시행의 정리는 이게 끝이에요. 별거 없어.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까먹으니까 여러 번 봐줘.